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부부들이 궁금해하시는 체외 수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특히 아이브이에프와 아이씨에스아이 차이점, 그리고 한방치료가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외 수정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을 선택해야 할까요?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시술 전에 특별히 준비해야 할 것이 있나요? 이런 고민들을 한 번에 해결해 드리기 위해 오늘은 체외 수정의 A부터 Z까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체외 수정의 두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체외 수정, 즉 아이브이에프는 자연 임신과 가장 유사한 방식입니다. 채취한 난자 주변에 정자를 함께 배양하여 자연스러운 수정을 유도하는 방법이죠. 마치 자연 상태에서 일어나는 수정 과정을 실험실에서 재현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 세포질 내 정자 주입술, 즉 아이씨에스아이는 조금 다른 접근법을 사용합니다. 미세 조작기를 이용해 엄선된 단 하나의 정자를 직접 난자에 주입하는 방식이죠. 이는 더 적극적인 시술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어떤 시술을 선택해야 할까요? 아이브이에프는 다음과 같은 경우에 추천됩니다. 첫째, 정자의 상태가 비교적 양호한 경우. 둘째, 난관 문제로 인한 난임. 셋째, 원인을 특정할 수 없는 난임. 넷째, 배란장애로 인한 난임의 경우입니다. 반면 아이씨에스아이는 이런 상황에서 더 효과적입니다. 첫째, 심각한 정자 이상이 있는 경우. 둘째, 정자 수가 매우 적은 경우. 셋째, 이전 아이브이에프 시도에서 실패를 경험한 경우. 넷째, 고령의 여성. 다섯째, 동결 난자를 사용하는 경우. 여섯째, 면역학적 난임의 경우입니다. 수정률을 비교해보면 아이브이에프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아이씨에스아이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수정률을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매우 중요한 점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바로 시술 전 준비의 중요성입니다. 놀랍게도 최근 연구에 따르면 시술 전 삼 개월간의 체질 개선만으로도 성공률이 최대 두 배까지 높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삼 개월을 저희는 골든타임이라고 부릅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삼십오 세 박모님의 경우 이전에 아이씨에스아이를 두 번 시도했지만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삼 개월 동안 체질 개선을 한 뒤 시술을 받았더니 첫 시도에 성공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삼 개월 동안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난자와 정자의 질 개선입니다. 현대인의 몸에는 수많은 독소가 축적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독소들은 난자와 정자의 질을 저하시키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철저한 해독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자궁 환경의 개선입니다. 아무리 좋은 배아라도 착상이 자궁 환경이 좋지 않다면 임신으로 이어지기 어렵습니다. 건강한 자궁 내막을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전반적인 호르몬 밸런스의 조절입니다. 임신에는 매우 섬세한 호르몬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심리적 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인데 스트레스는 임신 관련 호르몬의 균형을 크게 무너뜨립니다. 이런 측면에서 한방치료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방치료를 통한 해독과 체질 개선은 난자와 정자의 질을 높이고 자궁 환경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심리적 안정을 도모하여 전반적인 컨디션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한방치료를 병행했을 때 시술의 성공률이 높아진다는 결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시술의 성공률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성의 연령, 난자의 질, 정자의 상태, 자궁 내막 상태, 배아의 질, 시술 시기, 전반적인 건강 상태. 그리고 이 모든 요인들은 시술 전 관리를 통해 개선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몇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시술 방법의 선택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둘째, 시술 전 삼 개월의 준비 기간을 반드시 가지시기 바랍니다. 셋째, 심리적 안정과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체외수정은 단순한 시술이 아닌 철저한 준비와 정확한 선택이 필요한 총체적 과정입니다. 현대의학과 한의학의 조화로운 접근이 최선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꿈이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